자, 이제 2차 함수에서 다시 한 번만 흐름만 잡아볼게요. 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y는 x제곱 이런 거 그렸죠. 자, 얘는 아래로 볼록한데 꼭지점이 0,0이고 아래로 볼록하게 생긴 이런 그래프예요. 자, 얘를 그릴 때 우리 점을 찍어서 그렸거든요. 근데 우리가 요거 두 번째 뭘 배웠냐면 y는 x제곱 플러스 1 그래프 배웠어요. 요 그래프를 y축으로 한 칸씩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배웠죠. 자, 그 다음에 y는 x-1의 제곱 요런 그래프 배웠죠. 자, 우리가 얘를 점을 매번 찍어서 그리려니까 힘들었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했냐면 꼭지점만 우리가 좀 바라봤어요. 꼭지점. 꼭지점은 이 x제곱, 완전 제곱식이 0이 되게 하는 그 x값, x에 2를 넣으면 0이 되죠. 그럼 얘는 2를 넣었을 때 0이, y는 0이 되죠. 아, 그럼 얘는 꼭지점이 1,0이고 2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 앞에 것들도 한번 꼭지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친구는 x제곱이 있어요. 그럼 얘를 x-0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x에 0을 넣으면 2차식이 0이 되죠. 그때 y는 0. 아, 이 친구는 꼭지점이 0,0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아, 이 친구는 2차식이 0이 되려면 x는 0을 넣으면 되죠. 아, 꼭지점이 0,1입니다. 아, 이 친구는 x는 1,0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이 2차항의 계수가 같으면 이 그래프는 다 평행이동해서 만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y는 2x제곱, y는 x제곱과 2x제곱은 평행이동해서 완벽하게 겹쳐질 수 있을까요? 얘는 폭이 더 좁죠? y는 x제곱에 비해서. 그래서 이 빨간색 그래프와 흰색 그래프는 절대로 포개질 수가 없어요. 근데 2차항의 계수가 같으면 평행이동해서 포개질 수 있어요. 그러면 얼마만큼 평행이동을 했을까요? 그걸 알아맞혀보면, 자, 얘는 꼭지점이 0,0이고 꼭지점이 0,1이니까 얘는 y의 좌표가 1만큼 변했네요. 그래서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습니다. 얘는 꼭지점이 0,0이고 얘는 꼭지점이 1,0이니까 얘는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평행이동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꼭지점만 가지고 판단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y는 x-1의 제곱 그래프를 여기서 그렸는데 거기에 더하기 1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더하기 1이 있으면. 이 끝에 더하기 1이 있으면 얘는 y는 x-1의 제곱 그래프를 y축으로 한 칸씩 쭉 이동한 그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촉촉촉촉 한 칸씩 다 올라가요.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다 올라가요. 그래서 얘는 1,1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완성됐어요. 뭐냐면 우리가 y는 3x-1의 제곱 플러스 4 요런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요. 근데 우리가 이차함수를 처음 배울 때는 점을 대입해서 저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얘 꼭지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꼭지점. 자, 꼭지점은 이 2차식이 0이 되게 하는 그 x값. x에 1을 넣으면 요 식은 0이 되고 더하기 4 있으니까 1,4가 되겠죠. 꼭지점이. x에 1을 넣었을 때 y는 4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꼭지점을 이렇게 찍고 1,4. 이제 2차항의 계수만 좀 바라봐봐요. 2차항의 계수가 3이죠. 3. 3은 0보다 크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자, 그러면 나는 조금 더 자세히 그리고 싶다. x에 0을 넣으면 0,7을 지나죠. 그래서 y절편 하나만 딱 이렇게 체크해주면 엄청 자세하게 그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꼭지점을 잘 찾으면 이차함수를 쉽게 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y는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5. 자, 지금 꼭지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2차항의 2차식이 0이 되게 하는 그 x값, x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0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여기 0이 되고 5, 마이너스 2, 5를 지나고, 그리고 2차항이 계수가 0보다 작으니 얘는 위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럼 x에 0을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5는 마이너스 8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3. 잘못했네요. 뭘 잘못했을까요? x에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3이 나와야죠. 이 친구는 0, 마이너스 3을 지나야 돼요. 그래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2,5고 0, 마이너스 3을 지나고, 우리 얘 포물선은 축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축에 대해서 대칭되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노란 거 빨리 지울게요. 이 친구는 아까 잘못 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좀 자세하게 그리고 싶다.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한번 심도 있게 풀어봅시다. 뭐냐면, 자, 우리가 y는 마이너스 2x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해야 요 그래프가 될까요? 첫 번째로 이차항의 계수가 지금 같죠? 그러니까 평행 이동해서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꼭지점이 0,0이죠. 요 친구의 꼭지점은 마이너스 2,5죠. 그러면 0,5를 기준으로 위로 볼록한 애를 x축으로 마이너스 2칸, y축으로 5칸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2칸, 그리고 y축으로 5칸 평행 이동하면 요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얘 그래프의 꼭지점을 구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대칭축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대칭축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러면 얘는 우리 아까 어떻게 하기로 했죠? 꼭지점 x는 이 꼭지점의 x좌표 이렇게 쓰기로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분수 있는 거 하나만 좀 그려볼게요. y는 3분의 1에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런 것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점을 찍는 건 처음 배울 때나 하는 짓이죠. 이제는 뭘 하냐면 꼭지점을 찾을게요. 꼭지점은 2차식이 0이 되게 하는 그 x값 마이너스 2. 그럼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이 부분은 0이 되고 마이너스 4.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를 찍고요. 아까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뭘 해볼 거냐면 x에 0을 먼저 대입을 할 거예요. X에 0을 넣으면 얘는 3분의 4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되죠. 그럼 0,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2보다 얘 사이 이렇게 되죠. 아, 그럼 얘는 요렇게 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도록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가 완벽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이제 앞으로는 점을 대입해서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라 꼭지점을 찾고 이차항의 계수를 가지고 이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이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정확히 그리고 싶으면 y절편 하나 찾아주면 됩니다. 예.